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김지수입니다. 잠시 증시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5월 고용보고서가 시장 전문가의 예상치를 상회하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완화되는 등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유입되면서 미증시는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특히 소재, 에너지, 산업재 등 경기에 관련된 업종의 강세가 뚜렷하게 보인 반면 고용보고서로 국채금리가 크게 상승하자 그동안 상승을 이끌던 반도체 업종이 부진하고 대형 기술주의 상승도 제한되는 차별화가 진행되면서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한국 증시는 상승 출발 이후 중국 경제 지표와 외국인 수급에 주목하면서 견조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에너지 관련주죠. 지오릿 에너지입니다. 이 종목 현재 증권가에서 5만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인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외인들이 수급이 왜 몰리고 5만원까지 목표가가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오릿 에너지라고 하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원래 사명은 지엔원 에너지입니다. 지오릿 에너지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 현재 이 전기차 시장이 급증하면서 배터리 원료인 이 리튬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리튬을 직접 추출 방식으로 상업화에 성공한 기업은 단 한 군데도 없는데요. 이 기술을 현재 상용화를 계약하고 있는 엑스트라릿 DLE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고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독보적인 거죠. 연내 실질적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상용화가 된다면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 기술을 가지게 되는 거니 지분을 가지고 있는 지오릿 에너지가 온전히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엑스트라릴은 저농도 염수처리 독점적 방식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오릿 에너지의 지열을 이용한 사업과 엑스트라릴의 리튬 추출 기술을 통해 시너지를 극대화해 산업화를 앞당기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세계 리튬의 65%가 남미 연호인 칠레와 아르헨티나, 볼리비아에 매장되어 있는데요. 기존 염호에서는 염호를 증발시켜 리튬을 얻어내는데 흔히 생각하시면 이 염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햇빛에 말려서 소금을 얻어내는 것처럼 염호에서 리튬을 얻어내는데요. 이때 물을 증발시킬 때 약 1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 걸리죠. 이렇기 때문에 경제성이 떨어지는데요. 또 많은 물이 사용되니 자원 국유화 카르텔이 형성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엑스트라릴은 세 가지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이온 교환과 흡착 및 추출 기술로 기존의 문제점이었던 경제력 문제와 환경 문제까지 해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1년이 걸릴 거를 엑스트라릿은 단 하루 만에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단 하루 만에 95%에 가까운 리튬을 뽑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비교가 안 되죠. 그만큼 획기적인 방식이라는 겁니다. 지오릿 에너지는 투자로 실질적 연내 상용화가 된다는 건데 이 기술력을 가진 기업의 지분을 가졌기 때문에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리튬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이 염호가 필요하겠죠. 지엔원 에너지는 1,500만 달러를 투자해 미국 염호 인수에 사용을 했고 앞서 말씀드렸죠. 세계 리튬의 65%가 이 남미에 매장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현재 지엔원 에너지는 이 남미와도 인수 계약을 추진 중입니다. 포스코 그룹이 리튬 내재화를 하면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리튬 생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계약이 추진된다면 포스코 그룹에 이어서 리튬 생산이 가능한 기업이 되는 겁니다. 현재 포스코 그룹의 주가가 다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죠. 지오릿 에너지가 제2의 포스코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세계 1위의 지열 발전 전문 기업이 보유한 지역 발전소를 인수하기로 했는데요. 인수 예정인 이 오마트 테크놀로지는 지열수를 통해 염호를 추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역수로부터 리튬 추출까지 가능해지는 건데요. 지오릿 에너지의 본래 사업이죠. 이 지열 에너지 사업과 연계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또한 올해 리튬 배터리 시장 규모가 31%나 증가할 전망되고 있는데요. 2030년도까지 무려 22%의 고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이 리튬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거기에 공급망 확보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에 관련된 기술을 세계 유일로 보유하게 되니 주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겠죠. 차트 보시면 4,000원대였던 주가가 올해 리튬 관련 이슈로 이렇게 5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21,450원 역사적 신고가를 달성했죠. 그 이후 가격 조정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거 혼자서 어떻게 대응하겠어요? 급락 나올 때 대응 못하면 이렇게 상투에서 물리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기간 조정도 끝났는데요. 매집하면서 거래량이 전만큼 나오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아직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아 있다는 건데요. 앞으로 재료가 너무 많죠. 미국과 남미의 이 염호 인수부터 지열발전소 인수에 세계 유일의 기술을 가진 기업의 지분 확보까지 이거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됐어요. 주가 끌어올릴 재료가 많다는 거죠. 2025년까지 배터리 수요가 10배 이상 오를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리튬 수요도 그만큼 오르겠죠. 이 말은 주가 또한 10배 이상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부분은 지오릿 에너지 분석의 극히 일부분입니다. 예측이 어려운 테마인 만큼 혼자서 대응하시면 물리기가 다반사인데요. 어려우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에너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정리해놓은 이 PPT 정보들과 6월 종목 추천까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주가 올라가기 전에 먼저 정보 받아서 대응해보자고요. 이거 무조건 5만원까지는 갑니다. 누나랑 수익 실현 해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신청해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들 오늘도 성투하시길. 안녕.